순정만화 읽어주는 남자.
자, 이 칼라 페이지가 나왔습니다. 이 익숙한 그림체. 자, 이 익숙한 캐릭터. 물론 저한테만 그런 걸 수도 있겠죠? 왠지 달려라 하니가 연상되는 그림. 이 그림의 정체는 두둥. 그렇습니다. 이진주 선생님의 풋내기가 아닌 풋나기, 한자 청춘, 청춘, 풋나기 청춘. 한글로 쓰지 왜 한자로 써가지고. <laughs> 아, 정말 추억 돋네요. 그림 지금 봐도 너무 괜찮지 않습니까? 그런 거 느껴지시나요? 요즘 웹툰의 그 느낌과 살짝 다른 아날로그틱한 이 손을 그린 이 작화. 아, 너무 좋다 진짜. 야, 풋나기 청춘. 이게 남녀 대결 구도네. 늑대 조심뿐이에요. <laughs> 예, 지금 그 뭐지? 서로 그 성차별적인 <laughs> 언사를 하고 있는 남자와 여자 캐릭터네요. 재밌네. 그리고 주인공. 아, 미치겠다 진짜. 너무 매력, 진짜 매력. 와, 한이보다 더 이쁜 거 아니야 이거? 알 호텔 커피숍. <laughs> 알 호텔이 이제 르네상스의 R을 얘기하는 겁니다. 아, 좋다. 자, 그리고 이건 뭐야? 김동화 선생님. 이진주하고 김동화는 이렇게 좀 약간 붙여 다니는 느낌이 좀 있어요. 한승원 선생님의 그 파트너시죠. 바람의 시라고 읽는 것 같은데, 저도 집에 이제 김동화 선생님의 작품이 몇 권 있는데, 제가 어린 시절에 볼 수 있었던 그 많은 소년 만화들, 작가님이셨습니다. 드디어 나온다. 여러분, 드디어 제 최애작이 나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예전에 팟캐스트에서도 한번 읽었었던 기억이 납니다. 테르미도르, 그것은 꽃과 길로틴이 공존하는 계절. 그리고 지금은 슬픈 울림을 남긴 채 세월의 지평으로 사라진 이름. 태양의 계절, 테르미도르. 나는 핏빛의 꽃잎들이 눈물처럼 후득후득 치는 소리를 듣는다. 예전에 읽었던 기억이 그대로 나네요. 유진이었나? 이름 기억이 안 나네. 주인공이 등장했던, 거지같이 등장했던 신. 저는 집에 테르미도르만 3세트인가 <laughs> 4세트인가 있어요. 종류별로. 근데 이제 안타깝게 아직 르네상스판, 서화판 판형 4권이 없고 그 이후에 나왔던 복각 판형들만 갖고 있어요. 뭐 굉장히 레어한 한정판, 나무 케이스에 있는 한정판도 있고 뭐 몇 가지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그 초판, 서화 판형, 그러니까 서화라는 게 이 르네상스라는 잡지의 출판사 이름입니다. 서화 판형이 아직 없어요. 아, 좀 안타깝습니다. 두둥, 테르미도르. 야, 테르미도르가 이제 한국말로 하면 열월이에요. 열월. 열이 이제 열, 뜨겁다는 열입니다. 월은 month. 아, 여기 써있네. 테르미도르, 프랑스 혁명력 중의 열월, 7월 중순에서 8월 중순, 그러니까 뜨거운 해를 얘기하는 겁니다. 혁명의 어떤 그 뜨거움을 이야기하는 거죠. 자, 감상은 여기까지 넘어가고, 김동화 선생님의 파트너이신 한승원, 그 한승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사랑 연습, 저는 이 만화도 단행본으로 가지고 있는데, 그 순정 만화 그림체의 스탠다드를 만드신 분이에요. 이분이. 순정 만화 주인공 이렇게 눈이 이만하고 얼굴에 그 3분의 1을 눈이 차지해야 되고 <laughs> 이런 어떤 그 머리 스타일. 자, 이쁜 컷이 하나 나올 텐데 이런 느낌을 창조하신 분입니다. 이렇게 또 타이거. <laughs> 타이거 응답하라 1988 보신 분들, 타이거 이거 보신 분들 계실래나 모르겠네. 3화에서 나온 슬퍼하지 마, 타이거가 있으니까. 이거. <laughs>
슬픈 표정하지 마. 타이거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만화가가 디자인한 패션 베스트 7 이런 게 있죠. 이 일러스트는 보시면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네. 차성진 선생님의 그림체입니다. 이 시절만 하더라도 순정 만화의 어떤 대가셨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 단행본들을 구할 수가 없습니다. 너무 힘들죠. 약간 그 남자들의 어떤 그 극화체 느낌의 그런 데생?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그림 완전 멋있죠. 짜잔. 그리고 사랑 탑쌓기라는 고상한 작가님의 이런 그 웹툰의 생활툰 같은 느낌, 여리여리한 그런 그림체. 그리고 두둔 글그림 진아. 이 글그림 진아는 이 토끼를 딱 보면 알 수 있죠. 이 김진 선생님의 그림입니다. <laughs> 근데 그 이름이 진아야. <laughs> 그리고 또 이제 이 르네상스 초창기에 굉장히 히트했던, 최근에 또 그 학산문화사에서 복간을 해주고 있는, 저는 이제 이걸 갖고 있는데요. 신일숙 선생님의 1999년생. 이 당시는 몰랐지. 1999년이 올지. <laughs> 그림 보이십니까? 아까 봤던 그 차성진 선생님의 그림의 어떤 약간 플러스 알파를 한 듯한 그런 어떤 그 작화. 저는 처음에 흔히들 말하는 만화가게에서 이 신일숙 선생님의 작품을 처음 봤거든요. 그 어떤 작품을 처음 봤지 내가? 모르겠습니다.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이 그림을 보고 기겁하는 줄 알았어요. 세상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그림을 잘 그리는 사람이 있어? 라고 말을 했습니다. 상대적으로 신일숙 선생님의 그림은 남자들보다 여자들이, 아니, 여자들보다 남성 독자들이 더 환호해요. 왜냐면 정말 그 잘 그렸다라는 어떤 그 느낌. 고퀄리티 일본 만화 작화에 익숙한 남자들은 이 그림 보면 다 쓰러지죠. 뭐 그냥 디테일이 장난 없습니다. 게다가 이분은 그냥 스토리가 막 너무 재밌어.
강경옥 작가님이랑 신일숙 작가님은 어떤 그 순정 만화의 카테고리를 좀 넓히셨는데 막 우주, 외계인 이런 것들이 막 등장하고, 특히 신일숙 선생님 같은 경우는 환타지, 신화를 재해석한 것들로 유명하죠. 물론 이제 저에게 있어서도 아르미안의 네 딸들이 가장 인상적인 작품이긴 한데 이것도 재밌습니다. 그리고 두둥 16시 36분 김진 작가님의 작품이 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지구 종말의 날이 왔습니다. 회개하라, 속죄하라. 여러분 교회에 나가십시오. 절에 들어가십시오. 회교 사원으로 가십시오. 뭐 꼭 그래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작가님의 슈가 코믹스, 이 그림체에 제가 또 반했다는 거 아닙니까? 이 깔끔한, 지금으로는 이 당시에만 해도 저는 어떤 이런 뭐라고 해야 되죠? 디자인? 레이아웃? 뭐 이런 느낌이 굉장히 신선했어요. 제가 처음 만화 왕국이라는 만화 잡지에서 이분 잡지 수록되었던 짝꿍이란 만화를 보고 김진 선생님을 알게 됐는데, 이때 이제 그 짝꿍이라는 만화를 보고 나서 순정 만화라는 걸 처음 알게 된 거예요. 1988년 여름, 봄, 그해 그때 이제 쇼크를 먹었죠. 이게 뭘까? 아, 이게 뭔데 이렇게 내 가슴을 후벼 파지. 그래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우리나라 순정 만화를 파고 있습니다. <laughs> 제가 뭐 마이크나 좋은 카메라나 이런 것들이 사실 유튜브를 하려고 좀 구비해 놓긴 했는데 막상 하려니까 어떻게 쓰는지 모르겠네요. <laughs> 그냥 지금은 아이폰 들고 하고 있어서 제 목소리가 제대로 들어갈지 걱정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황선나 작가님. 저도 이분 작품을 많이 보지는 못했습니다. 황미나 그 패밀리라고만 알고 있어요. 날개 잃은 천사. 날개 잃은 천사는 그건데, 샤바샤바 <laughs> 천사를 찾았어 뭐 그거 있죠? 그게 뭐 누구였지? 룰라의 노래였죠. 황선나, 황미리, 아 아닌데 제가 이름을 어쨌든 그 황미나 선생님 사단 <laughs> 그림체를 보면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창간호의 만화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전유성 아시려나? 전유성 개그맨의, 이제는 원로 개그맨으로 모셔야 되죠. 원로 개그맨이신 전유성의, 이 당시는 KBS 개그 프로그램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죠. 유머 1번지 뭐 아주 끝장나는 그런 것들에서도, 그런 프로에서도 전유성 이 선생님은 굉장히 원로 고참이셨습니다. 2분의 1. 와, 이거 끝내주는데요? 쥐와 소년의 우정을 그린 영화 주제가 벤. 세상에. 마이클 잭슨, Oldies Number. 황미나. 황미나 선생님이 또 음악에 조예가 있으시구나. 이야. 한번 읽어볼까요? 마이클 잭슨 하면 흔히 Beat It이나 배드 같은 요즘 히트하는 댄스 뮤직을 연상하기 마련이다. <laughs> 요즘 히트한대. <laughs> 그러면서도 예전 잭슨 5 시절 마이클의 고운 목소리를 그리워하는 사람도 많다. 맞습니다. 1958년 8월 29일 미국 인디애나에서 출생한 마이클 조 잭슨은 불과 7살의 나이로 형들과 함께 잭슨 5를 결성, 당대 최고의 패밀리 그룹으로 인정을 받았다. 점점점점점 blah blah. 야, 이거 이 밴 노래를 제가 이 악보를 보니까 좀 기억이 나는데 부르면 재수 없을 것 같아서 부르진 않겠습니다. 우리 잭슨 형님이 58년생이셨구나. 그 다음에 여러분, 만화가가 되는 지름길은 뭐겠어요? <laughs> 취업도 알선해 주시는 이곳은 만화 기법 강좌 하시는 정훈 전임 강사. 뭐 그냥 월 교습비는 7만 원이고요. 직장인은 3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이야, 인기 만화가 김동화, 한승원 부부. 아까 봤었죠, 저희? 자, 르네상스는 독자와 함께 만듭니다. 신진 작가의 순정 만화를 공모합니다. 독자의 글 그림 뭐 여러 가지 있고요. 단풍빛 추억 만들기, 가을 하이킹 코스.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잡지라고 부르잖아요. 잡지. 여러 가지를 갖고 있는 지, 종이를 얘기하는 건데, 요즘 나오는 이제 만화 잡지가 사실 우리나라는 별게 없는데, 윙크하고 파티를 보면 만화만 실려 있어요. 하지만 이 당시에 만화 잡지는 이 당시의 시대상을 반영하는 여러 가지 글들이 있죠. 이렇게 뭐 아까 봤던 마이클 잭슨이니 또 전유성, 그리고 이제는 뭐 하이킹 코스, 세상에 Comics for English Study까지 있습니다. 이야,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May I help you? I need a pencil. Which do you want, hard or soft? Soft. It's for writing a love letter. 야, 이런 게 있어요. 그리고 이런 각종 소식들. 여기 안테나라고 써있네요. 아, 안테나 이거 멋있다. 최양락 드디어 팽현숙과 결혼. <laughs> 야, 최재성이 TV 연속극 캐스팅을 거부하셨습니다. 괴짜 배우 최재성 아실래나? 그리고 소득세 납세 순위는 인기 순위인가? 가수 조용필이 지난해 가장 많은 소득을 올린 인기 연예인으로 밝혀졌다. 국세청이 지난 10월에 발표한 연예인 종합소득세 순위에 따르면 조용필이 1억 660만 원을 벌어 고소득 1위로 밝혀졌다. <laughs> 1억 600. 아이, 부럽다. 아이씨. 이 당시에 1억이면 30년 전이니까 지금으로 따지면 10억 이상일 거예요. 그쵸? 근데 10억 요즘 버는 연예인들 굉장히 많은데 이 당시에는 조용필 선생님이 1위. 86년 1위였던 코미디언 이주일은 8,340여만 원을 신고해 2위로 물러났고 세금을 340만 원 냈다는 뜻이죠. 3위는 탤런트 이덕화, 또 전영록 4위, 원미경 5위. 원미경? 와, 이광조, 김혜자, 김수미, 유인촌. 오, 그렇습니다. 그리고 또 음악, 이상은 담다디, 선율 속의 인기 정상 쾌주. 야, 이상은 지금은 이제 아티스트로 거듭나 있는 이상은이 이 당시에 이제 1988년은 대학가요제를 통해서 신해철이 등장한 해이기도 하지만 강변가요제를 통해서 이상은이 등장했던 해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 당시에 이제 이상은의 담다디를 집에서 생방송으로 보고 굉장히 쇼크를 먹었어요. 저게 뭐지? <laughs> 했었던 때였는데, 이야, 대단하네요. 여기 있네. 아, 아직 신해철이 등장하기 전에요. 그러면 이상은이 신해철의 선배가 됩니다. 하, 그렇구나.
야, 여고생 가수 시대 열리나. 최근에 봤던 아이즈원 있죠? 그 프로듀스 48. 저는 사실 못 봤어요. 그 TV가 없어서 <laughs> 보지는 못했지만 가끔씩 그 유튜브를 통해서 보면 아, 그때 안 본 걸 너무 후회해요. 근데 이제 그 아이즈원의 그 베스트 원이 장원영, 그 친구가 중학생이더라고요. <laughs> 근데 여고생 가수, 하이틴 가수로서 하이틴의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이지연에 이어 김보미, 함현숙, 유진이 등이 인기 가도에 가세했다. 김보미는 캠퍼스의 합창을 불러 캠퍼스송으로 인기를 끌고 있으며 함현숙은 내일로 가는 우리들, 이별이란 말은 미워, 그리고 유진이는 고백, 정말 모르겠어요 등으로 모두 이지연의 아성에 도전한다. 아, 이름들이 생소한데 한번 찾아보긴 해봐야겠네요. 진관우의 국내 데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시아의 리처드 클레이드만. 리처드 클레이드만 아십니까? 기억나세요? 그 멜로디를 내가 못 따라하겠네. 아씨, 리차드 클레이드만 로망스였나? 아닌데? 기억이 안 나. 근데 어쨌든 얘가 그 피아노를 잘 쳐서 유명한 게 아니고요. 잘생겨서 유명한 겁니다. <laughs> 영화, 이 시대의 영화 뭐 했을까? 영화 아는 게 없다. 아, 독재자. 독재자 이제 그 찰리 채플린의 영화를 리바이벌해서 그 극장에서 해주는 게 유행이었어요. 네, 기억나네요. 아빠는 출장 중, 이것도 잘 기억이 안 납니다. 연극도 있어요. 와, 연극. 품바. 웬일이니. 그리고 택시 택시, 넌 이것도 기억나요. 미치겠다. 그리고 음반 한번 볼까요? 하나도 모르겠네. <laughs> 굉장히 고상했네요. 르네상스가 여성 취향이다 보니까 이 말랑말랑한 그런 음반들을 많이 소개했네요. 저는 뭐 음악 평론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신간. 신간. 뭐야 이게 다. 신간인데 하나도 모르겠네. 이건 들어본 것 같아요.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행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행복과는 마음 가득히 귀한 사랑의 싹을 틔워주는 꽃망울 같은 행복의 날개를 돋게 하는 별밤 가족들의 순수한 삶의 이야기이다 라고 합니다. 만화, 영화 기법 이런 것도 있네요. 그리고 재미로 풀어보는 11월의 운세. 재미로 풀어보는 11월의 운세 한번 볼까요? 제 운세가 어떤지 한번 보겠습니다. 제 운세는 저는 생일이 며칠일까요? 저는 생일이 여기에 있어요. 천칭자리입니다.
현실에 직결된 행동을 하기 쉽고 열심히 일하며 즐겁게 보낼 수 있는 달입니다. 11월이 그런 달이었다고 하네요. 뒤졌던 성적을 만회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공부나 일에 행운이 오고 후원도 따릅니다. 거짓말이고. <laughs> 사랑과 미의 금성이 천칭 자리에 들어서니 매력이 상승합니다. 제 매력이 상승하는 걸까요? 자, 머니. 수입이 좋은 반면 낭비도 따릅니다. 수입은 없는 반면 낭비는 따랐습니다. 거짓말이고요. 지나친 다이어트는 건강을 해칩니다. 특히 사고를 많이 하게 되는 가을과 입시 시기에는 끼니를 거르지 않는 것이 건강 비법. 해당 사항이 없네요. 자, 컬러풀한 바지에 목이 자연스럽게 드러나는 티로 멋을 부려봅시다. 헤어스타일로 변화를 주면 청순한 이미지가 더욱 부각될 수도 있지요. 그럴 수도 있지요. 자신의 생활에 충실하고 있습니까? 행운의 날 2일, 16일, 29일. 29일? 어제였는데? 어제가 행운의 날이었나? 어제 뭔 일 있었지? 어제 맞아요. 그 거래처에서 그 돈 안 준 게 있으니까 내라고 해서 제가 거래처에 돈을 그 생돈을 낸 날이에요. 제일 불행한 날이었는데. <laughs> 자, 독자들이 꾸미는 말칸 그림칸. 야, 창간호의 독자들이 어떻게 나타나는지 저도 이 시스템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림들이 너무했네. 김유진 씨 이거 보시나요? 지금 어떻게 됐을지 모르겠다. 야, 장필순, 가수 장필순 씨가 세상에 이렇게 두둥 이렇게 창간호가 끝이 나네요. 1988년 11월 창간호 제1권 제1호 통권 1호 등록번호 라 3596 등록일 6월 13일 인쇄일 10월 25일 발행일 11월 1일. 자, 여기 계신 분들 지금 뭐 하십니까? 아, 편집차장 오세론. 발행소 도서출판 서화라고 되어 있죠. 가격이 2,800원이었네요. 28,000원이어도 살 테니까 제발. 28,000원이면 뭐 팔 사람이 없겠죠. 28만원에 팔면 몰라도. 월드컵 먹고 싶네요. 300원이었던 시절이었는데 지금은 아마 1,000원도 넘습니다. 1,300원, 1,500원 할걸요. 르네상스 두둥, 이게 뭘까요? 30주년 르네상스 생일을 그냥 보내기 아쉬워서 케이크는 준비하지 못했고 집에 있는 초코파이로 <laughs> 그래도 오리온 초코파이입니다. 진짜 <coughs> 오리온 초코파이로 이 생일 케이크를 대신해 보려고 했는데 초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초 대신에 30년을 상징하는 <laughs> 삼지창을 꽂았습니다. 르네상스 30주년 생일을 축하하며 노래 하나 불러야겠죠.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르네상스 30주년 생일을 축하합니다. 끝!